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김변입니다.
전국에 계시는 저희 킴킴 변호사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수많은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올해 39살인 유튜버 이제 현직 변호사 그리고 현직 관종 킴킴 변호사의 균변이 큰 결심을 했습니다. 웃고 있지만 아니 실제로 행복한 정말 그 유명한 가짜사나이 시즌2에 지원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여러분 박수! 감독님 박수! 박수!
그래서 사실 그 영상은 제가 지금 체력 검정 영상을 지금 찍어놨거든요. 찍어놔가지고 잘하진 않아요.
잘해. 아니 잘해. 객관적으로 잘해. 운동 열심히 하고 그리고.
잘하진 않은데 일단 지원 동기는 사실은 저희도 이제 9년차 변호사지 않습니까? 9년차고 이런데 사실 딴 거보다 쉽게 말하면 제가 약간 우울증기가 있어요. 간혹가다 진짜로 진짜 간혹가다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좀 몰려오고 이럴 때가 있는데 막 가짜사나이 2에 나와가지고 정말로 진짜 빡세게 한번 굴림을 당하고 나면은 좀 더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리프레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지원을 한번 해보게 됐고요.
그래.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좀 더 리프레시한.
사실 그 영상을 완전 노편집본으로 올릴 건데 문제가 제가 몰라가지고 찍어서 잘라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동작별로 잘라 잘라 찍었는데 뭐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떤 조금의 조작도 없다는 거.
동작별로요?
그 다음에 장소를 제공해준 제가 다니고 있는 교대역에 있는 광고를 안 받았습니다. 히츠앤피트 킥복싱 체육관 우리 관장님께도 <laughs> 감사드립니다.
관장님.
관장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저희가 이 인트로 영상에 붙여서 운동하는 영상 올릴 건데 실제 오랜 기간 동안 운동을 꾸준하게 했고 체력 좋고 그리고 우리 균변이 김계란님처럼 그런 신체적 능력 없고 그렇게 할 수는 없죠.
네.
할 수 없는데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네, 정말 같이 10년을 보낸 친구로서 뭐랄까 큰 감동이랄까?
불가능하죠.
울컥함? 그래도 얘가 살아있는 걸 보면서 나도 살아있구나 이걸 느끼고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피지컬 갤러리에서 올라온 컨텐츠를 보니까 지원 동기의 나태함이라는 게 꼭 내가 너무 나태하게 생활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균변 얘기대로 어떤 분야에 열심히 종사하고 있는데 매너리즘이 왔다거나 거기서 좀 힘겨움, 버거움을 느끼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한 단계 각성하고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때마침 어제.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균변의 지원 동기가 딱 맞고 지금까지 1기 중 1기에 나오신 분들보다는 최장수, 피지컬 대구 키 182에 체격 건장하고 긍정적이고 관종기 있고.
근데 어쨌거나 제가 이제 저희가 좀 유쾌하게 찍고 있는데 장난스럽게 지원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어쨌거나 요즘 간혹 가다가 좀 몰려온 우울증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정말 뭐 그 피지컬 갤러리에서 이제 또 준비한 가짜사나이 시즌 2를 통해 가지고 제가 좀 이걸 극복하고 그리고는 다시 한번 정말 겉이 밝은 만큼 속까지 밝아지는 킴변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한번 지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진지한 마음으로 심사숙고 끝에 참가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을 했으니까 저희 존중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킴변이 만약에 뽑혀서 간다면 일주일 동안 나의 본무대가 될 것이다.
저의 결정도 존중해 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 혼자 진행하는 킴 변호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킴변에 <laughs> 거기 외부인은 못 들어가지 촬영하면.
아, 그때 와서 같이 찍어줘요. 아, 못 들어가나?
킴변의 도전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킴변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할 수 있을까?
그럼 잘할 수 있지.
그래. 저도 일단 이게 가짜사나이 2 지원을 한번 해보려고 체력 검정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 이런 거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 일단은 시간 정해놓고 한 시간에 제가 몇 개씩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당이구나. 1분당 팔굽혀펴기 개수 몇 개나 할까? 자, 시작할게요. 어이구야. 어이구. 52개 한 것 같아. 맞나요? 아우. 팔굽혀펴기 원래 잘 못하긴 하는데 야, 이게 체력적으로 장난이 아니구나. 자, 저는 원래 팔굽혀펴기 다음에는 루틴으로 턱걸이를 하기 때문에 턱걸이를 딴 분들 안 보이시게 좀 더 찍어달라 그래서 일단 끊을게요. 팔굽혀펴기.
9개. 아, 체력이 엉망이네요. 윗몸 일으키기는 코치님이나 관장님한테 부탁을 좀 드리고, 정말 내추럴하다. <clears throat> 윗몸 일으키기 부탁. 아니, 저 윗몸 일으키기 좀 잡아주실 수 있어요?
아, 네.
1분간 몇 개를 할 것인가? 근데 여기서 대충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제대로 해야 되는데. 제대로 해야 되는데. 자, 머리 안 닿지?
좀 더 이쪽으로.
아, 좀 더. 일로 갈까요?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어이구.
여섯, 일곱, 라스트 10초. 여덟, 아홉, 41, 42, 43, 44, 45, 오케이.
우와. 아, 끝이에요?
네.
야, 이거 빡세다. 야, 45개.
네.
아이고, 어머니요. 그 다음에, 아, 이게 다 1분도 아닌가? 아, 야, 체력이 옛날 같지 않습니다. 아, 불혹의 나이는 그냥 불혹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뭐 남았냐? 버피랑 스쿼트? 스쿼트부터 좀 할까? 아, 스쿼트 한번 가보죠. 아이고, 아이고, 스쿼트. 스쿼트. 잘 나오나? 애매하네. 자, 스쿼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9개. 자세가 좋은지 모르겠어. 아이고, 버피 끊고 갈게요. 아, 죽겠네요. 버피 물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딴 분들한테 피해 안 가게 촬영하려면 버피 안 하고 싶다. 저 버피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해볼까 버피? 기분이 좋은데 역시 급속히 체력이 소진이 되네요.
몇 개 하셨어요, 몇 개?
22개.
22개?
22개밖에 못해.
많이 하셨는데?
많이 한 거예요.
네.
죽겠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몰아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히츠앤핏 뒷광고 아닙니다. 제가 다니는 체육관입니다. 히츠앤핏 서초점 교대점인가요? 네. 히츠앤핏 검색해보세요. 교대점. 제가 다니는 체육관입니다. 예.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